안녕하세요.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은 라오깨알입니다. 라오스 수도 비엔티엔에 두 개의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전 영상에 올려드린 탐루앙 사원이고 나머지 하나는 오늘 소개할 빠투사이입니다. 아마 빠투사이가 비엔티엔 관광지 중에서는 가장 웅장하고 밤이나 낮이나 접근 가능하고 가볼 만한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빠투사이에 대해서 깨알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투사이는 빠투사이 건물과 건물 주위에 빠투사이 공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빠투사이 독립기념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투사이의 빠투는 문이란 뜻이고 사이는 승리란 뜻입니다. 그래서 빠투사이라고 하면 승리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빠투사이는 라오스 비엔티안 중심부에 위치한 독립기념문으로 라오스의 독립과 그동안의 투쟁을 기념하는 상징적인 건물입니다. 이 기념문은 라오스의 프랑스로부터의 독립과 관련된 역사를 기리고 동시에 라오스 국민의 애국심과 자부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빠투사이는 프랑스로부터 독립한 라오스를 기념하기 위해서 1957년에 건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기념문은 라오스의 독립투쟁과 그 과정에 목숨을 잃은 애국자들을 기리기 위해 세워졌으며 라오스의 자주성과 독립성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건축이 완공된 것은 1968년입니다. 그 사이에 라오스는 정치적으로 많은 혼란을 겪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기념문이 완전히 마무리될 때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빠투사이 건설을 위한 자재는 공항을 건설하기 위해 미국에서 지원받은 시멘트를 재활용해서 건물을 지었습니다. 빠투사이 건축 및 디자인은 라오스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과 프랑스 식민지 시대의 영향을 결합한 독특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빠투사이는 라오스 출신의 건축가 타오 수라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프랑스 파리의 개선문에서 영감을 받아 설계하였지만 라오스의 문화적 요소와 불교적 상징을 결합한 독특한 디자인을 구현했습니다. 특히 건물의 상단 부분은 인도의 타지마할의 궁전을 닮았습니다. 건축물의 외관은 주로 라오스의 불교와 관련된 상징적인 요소들로 장식되어 있으며 그중 많은 부분은 전통적인 라오스 사원에서 볼 수 있는 문양과 조각들입니다. 빠투사이 중심부에는 5개의 큰 탑을 가지고 있습니다. 5개의 탑은 불교의 5가지 원칙인 자비, 사랑, 희망, 진리, 명상을 상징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빠투사이 5개의 탑이 라오스의 5가지 주요 지역을 상징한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종교적인 의미뿐 아니라 라오스의 5개 지역인 북부, 남부, 중부, 동부, 서부로 나뉘어서 국가의 통일성과 결속력을 강조하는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해석은 기념문이 단순히 라오스의 독립을 기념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가의 모든 지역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빠투사이 건물 사이즈는 가로 세로가 24m씩이고 높이는 49m입니다.
빠투사이 내부 공간은 1층부터 7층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은 기념문 중앙에 내면에 큰 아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빠투사이 1층 내부 천정에는 카날리 동상, 엘라반 코끼리를 탄 인드라, 라후, 삼착수라 등 힌두교의 신들과 불교, 유교, 도교가 혼합된 종교인 팜 종교의 장식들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생동감 넘치는 색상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여기 매표소에서 표를 사야지 빠투사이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빠투사이 2층은 빠투사이 건설 역사에 관한 사진과 사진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빠투사이 건설 과정에 대한 사진들도 여러 장 있습니다. 빠투사이 2층은 말이 2층이지 대략 4층 높이의 2층입니다. 계단을 뺑글뺑글 여러 번 올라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2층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빠투사이 3층은 라오스에 대해서 소개하는 전시관입니다. 유네스코에 지정된 라오스의 모습과 음식, 소수민족 등 비엔티엔 대표적 관광지 라오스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사진을 TV를 통해서 영상 자료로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3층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은 외부에서 한 바퀴를 돌 수 있습니다. 비엔티엔 전경을 한 바퀴 돌아볼 수는 있으나 벽이 높아서 제대로 된 전경은 볼 수 없습니다. 그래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5층은 6층을 올라가기 위한 계단이 있는 하나의 낮은 단이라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빠투사이 6층이 제대로 비엔티엔 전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6층이 비엔티엔 전망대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6층에서 보는 비엔티엔 전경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7층이 있습니다만 7층은 장소도 계단도 너무 협소하고 살짝 위험합니다. 제일 꼭대기다 보니 6층에서 관람하는 비엔티엔 전경과 특별히 다른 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냥 제일 꼭대기에 올라갔다는 것 말고는 특별한 점은 없습니다. 비엔티엔의 전경은 6층에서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곧게 뻗어 있는 길이 란상대로입니다. 란상대로 끝에는 주석궁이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President Palace인데 그냥 대통령궁이라고도 부릅니다. 여기는 사회주의 국가니까 주석궁이라고 부르는 게 맞겠죠. 빠투사이를 둘러싸고 있는 공원은 빠투사이 공원이라고 부릅니다. 빠투사이 바로 앞에 있는 분수는 그냥 분수가 아니라 음악 분수입니다. 두 개가 있습니다. 중국이 원조를 해주고 라오스 정부와 비엔티엔시에 의해서 설치되었습니다. 지원 비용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비슷한 규모의 음악 분수를 만드는 데는 100만 불 정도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한국 돈 13억 정도란 말입니다. 중국이 많이도 대줬습니다. 비엔티엔시의 도시미화 프로젝트 일환으로 마련되었으며 이는 도시 경관을 개선하고 관광 명소를 확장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분수는 비엔티엔 랜드마크 중의 하나로 관광 관람들에게 시각적, 청각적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해 떨어지고 가면 저녁에 가면 음악 분수가 춤을 추고 조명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물론 낮에도 분수가 때마다 돌아가긴 하는데 밤보다 감동이 아무래도 덜합니다. 음악 분수와 빠투사이를 뒤로 하고 쭉 걸어가면 오른쪽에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잠깐 앉아서 쉴 수 있는 카페도 있고 뒤쪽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이 무료인지 유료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어떤 데는 돈을 받고 어떤 데는 돈을 안 받더라고요. 빠투사이를 등지고 계속 직진하면 평화의 징이 있습니다. 평화의 징은 1986년 인도에서 시작되어서 전 세계 14개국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평화의 징은 국제적인 평화와 협력의 상징을 기능하며 각 나라의 주요 도시나 평화 기념 장소에 위치해 있습니다. 라오스 비엔티엔에 설치된 평화의 징의 무게는 약 1.5톤입니다. 재료는 주로 청동으로 만들어졌고 1990년에 설치되었습니다. 오늘은 빠투사이 독립기념문과 빠투사이 공원에 있는 분수와 평화의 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빠투사이는 낮에 가도 밤에 가도 색다른 매력을 나타냅니다. 빠투사이는 비엔티엔에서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가볼 만한 관광지입니다. 낮에는 조금 더울 수는 있으나 빠투사이 꼭대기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비엔티엔 전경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오후 5시에는 문을 닫으니 그 전에 가셔야 건물 내부에 건물 꼭대기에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해가 떨어지고 나서 밤에 가는 빠투사이 야경도 또 그대로 멋집니다.
날씨도 덥지 않고 사진도 이쁘게 나옵니다. 빠투사이 쳐다보고 오른쪽에 있는 정부 총리 청사 건물도 아름답습니다. 일부러 불을 켜놓은 것 같습니다. 평화의 증언 시간 되고 체력 되시면 다녀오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별 감흥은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국기 너덜너덜 다 떨어져 있고 제대로 관리를 안 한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오깨알이었습니다.